북쪽 하늘을 바라보나 저쪽은 서쪽인데 서쪽 하늘을 바라보나. 호, 오케이. 저걸 내가 마, 아, 잘 날아가네. 오, 이야, 오, 또 한 마리? 오호이. 아, 저 가까이 가는구나. 가까이 가는구나. 저게 다 이유가 있어. 저게 엄마 새고 저게 오는 게 세 마리, 네 마리. 앞에 한 마리, 뒤에 세 마리 해서 한 마리, 뒤에 세 마리 해서 네 마리. 야, 친할 친자 보면은 나무에 올라가 있는 아들을 옆에서 보고 있는 아버지의 눈, 그래서 관심, 그래서 친할 친자인데 나무 위에 있는, 나무 위에 올라앉아 있는, 나무 위에 있는 아들을 보고 있는 아버지의 눈, 그래서 눈으로 잘 살펴보고 있다. 꼭 사람 전체를 그리지 않더라도. 그래서 친할 친자. 저기는 새다. 지하철, 전철 지나갔다. 오늘은 여기까지.